최근 국무총리에 대한 해임건의안이 국회를 통과하였는데 이는 임기 중 아무런 정치적 책임을 물을 수 없는 대통령 대신에 그를 보좌하는 국무총리에 대하여 정치적 책임을 추궁함으로써 대통령을 간접적이나마 견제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국회의 해임건의는 대통령에 대하여 법적 구속력이 없으므로 해임건의된 국무총리를 실제 해임할지 여부는 대통령이 결정하는 것입니다. 한편 헌법은 국민이 선거를 통하여 대통령과 국회의원을 직접 선출하도록 함으로써 대통령과 국회의원의 민주적 정당성을 부여하게 됩니다. 국민에 의하여 민주적 정당성을 부여받은 대통령이 국회의 동의를 얻어 임명함으로써 대법원장에게 간접적이나마 민주적 정당성을 부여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헌법 제백사 조 제일 항이 규정하는 국회의 동의권은 사전동의를 의미합니다. 결국 대통령은 국회의 사전동의 없이 대법원장을 임명할 수 없습니다.